현역가왕2 경연을 마치고 TOP7 위주로 펼쳐지는 전국 투어 콘서트는 TOP7뿐 아니라 현역가왕2를 응원해줬던 팬들이나 제작사인 크레아 스튜디오에게 엄청나게 중요한 공연입니다. 첫 번째 포문을 여는 서울 콘서트 시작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그동안 진행되어 왔던 다른 콘서트와는 다른 처음 접하는 상황들이 전해지면서 제작사인 서혜진 사단인 크레아 스튜디오의 행보가 지금까지와는 다른 이해 안 되는 행보를 보이면서 과연 어떤 이유인지 향후 어떻게 진행이 될지 의아합니다. 서울 콘서트는 4월 18일 금요일부터 4월 20일 일요일까지 5회 공연이 펼쳐지고 인터파크에서 3월 14일 금요일 오후 7시 티켓 오픈 일정이 공개가 됐는데 티켓 오픈이 며칠 안 남았는데도 티켓 예매 공지사항에는 공연 장소가 추후 공지로 되어 있고 출연진도 명확하게 공개가 안 되어 있는 초유의 상황이 전개되고 있는데 크레아의 공식 발표는 없는 상황에서 일반적으로는 이해가 안 되는 소식들이 전해지면서 혼란스러운 상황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그동안 진행되어 왔던 미스터트롯, 미스트롯 시리즈나 지난 시즌 현역가왕 같은 경우 모두 다 최종 TOP7과 콘서트 계약이 이루어지고 TOP7도 전국 콘서트에 집중을 해왔는데 이번 현역가왕2는 제작사 크레아 스튜디오와 TOP7 간의 명확한 콘서트 계약이 이루어지지 않은 것 같은 상황들이 벌어지고 있어서 의아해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2대 현역가왕 박서진은 강력한 팬덤을 보유하고 있고 티켓 파워도 강력해서 현역가왕2 콘서트의 성공의 핵심 현역인데 서울 콘서트 바로 전주인 4월 12일 토요일과 4월 13일 일요일 양일간 2회 공연 장충체육관에서 단독 콘서트를 열고 3월 11일 오후 7시에 티켓 오픈된다는 소식이 전해진 겁니다. 이렇게 우승자가 현역가왕2 서울 콘서트 일주일 전에 서울에서 단독 콘서트를 열고 서울 콘서트 티켓 오픈 3월 14일보다 3일 전인 3월 11일에 같은 서울 단독 콘서트 티켓 오픈을 한다는 것은 초유의 사태입니다. 이렇게 이해 안 되는 상황이 벌어졌지만 이런 상황은 제작사인 크레아 스튜디오와 사전 협의가 됐기에 가능할 것이기에 TOP7과의 콘서트 계약이 어떤 형태로 되어 있는지 의아한 부분입니다.
현역가왕 시즌1 서울 콘서트는 올림픽 체조 경기장인 KSPO 돔 대형 공연장에서 양일간 3회 공연이 성공적으로 시작이 되면서 성공적인 콘서트가 됐었는데 이번 현역가왕2는 어느 장소에서 열릴지도 관심사항입니다. 제작사인 크레아 스튜디오와 협의가 있었고 향후에는 현역가왕2 전국 콘서트에 집중한다는 것이 박서진 측이 입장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현역가왕2 서울 콘서트가 티켓 매진이 되고 성공적으로 진행이 되면 논란이 사라질 것이고 만약에 티켓 판매가 저조하게 되면 논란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는 부분입니다. 거기에 더해서 서울 콘서트 둘째 날에는 김준수, 강문경이 참석을 못하고 마지막 날에는 진해성도 참석을 못한다는 소식이 각종 커뮤니티에 전해지면서 첫 번째 서울 콘서트부터 초유의 사태가 벌어지면서 우려가 되고 있고 경연 이후에 4월부터 전국 콘서트가 시작되는 것은 참가 현역들 모두 예상했을 건데 개인 일정으로 서울 콘서트부터 참가를 못하는 것을 일반 팬들의 입장에서는 이해가 안 되는 부분이고 칼같은 서혜진 사단 크레아 스튜디오가 이렇게 허술하게 계약을 하고 양해를 해준다는 것이 의아한 부분입니다. 가뜩이나 NCH와 법적 분쟁까지 벌이고 있는 상황에서 어떻게 잘 진행이 될 것인지 우려되는 상황이고 현역가왕2 TOP7 대부분은 이미 인기가 있는 현역이기에 TOP7 모두 참여하는 스핀오프 프로가 가능할지도 우려가 되는 부분입니다. 특정 현역 가수의 팬들도 있지만 탑7의 전국 콘서트와 스핀오프를 통해서 함께하는 모습을 보기를 원하는 현역가왕2 전체를 응원하는 일반 팬들도 많이 있기 때문에 서울 콘서트부터 성공적으로 진행이 되기를 기대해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